안녕하세요, 엄마TV 이쁜 구독자 여러분. 오늘 김쌤과 함께 요일별 운동 진행할 건데요. 오늘 몇 요일이죠? 월요일이죠. 월요일은 하체 운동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볍게 워밍업으로 고관절 풀 건데요. 다리 안쪽으로 보냈다 바깥쪽으로 하나, 안쪽 바깥쪽 둘. 월요일에 상쾌하게 우리 하체 운동으로 시작합니다. 월요일은 우리가 주말에 스트레칭 한번 했기 때문에 힘이 그만큼 많이 축적되죠. 그래서 강도 있게 하체 운동합니다. 자, 이번엔 고관절 밖에서 안쪽으로 돌려줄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천천히 돌려주시고요. 혹시라도 뚝뚝 소리 나는 분들은 가동 범위 줄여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오늘 우리 월요일 운동도 끝까지 화이팅! 이번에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돌려볼게요. 그렇죠. 우리 여러분들 너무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월요일이 이렇게 산뜻하게 출발하니까 우리 여러분들 이번 주도 너무너무 너무너무 멋지고 예쁘게 운동 해낼 거라고 김쌤 믿고 응원하고 있어요. 끝까지 우리 잘 해낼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 진행됩니다. 자, 첫 번째는 백 런지예요. 다리 하나 뒤로 빼서 런지 내려갔다가 올라오시고 반대. 자, 본인이 내려갈 수 있는 범위까지만 내려가 주시고요. 여러분들 진행하실 때 앞발 무릎이 발끝보다 나오지 않도록 진행해 주시는 게 가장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김쌤 속도에 맞추셔도 되고요. 처음에서 힘든 분들은 김쌤보다 느리게, 김쌤보다 느리게 진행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와이드 넓이에서 바닥 터치할게요. 바닥 터치하고 올라오고 상체 숙여줘도 되고요. 시선만 정면 봐줄게요. 우리 이쁜 형님들. 김쌤하고 아이 컨택 하면서 그렇죠. 바닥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무릎과 발끝 방향이 일자가 되도록 진행해 주시고요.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스쿼트도 힘드신 분들은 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자, 이번에 우리 제자리에 서서 한 다리 한 다리 사이드 레이즈 갈 건데요. 손 모으고 그대로 올렸다가 바닥 살짝 닿으면 바로 둘, 바로 셋, 바로 넷. 이거 진짜 힘들어요. 쭉 다리가 앞으로 나가지 않고 내 몸 옆으로, 내 몸 옆으로 일자로 나갈 수 있게 진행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반대쪽. 자, 너무 힘드신 분들은 바닥에 닿다가 올리시면 되고요. 여유 있는 분들은 바닥에 살짝 닿는 순간 바로 끌어올려서 하체의 긴장감이 빠지지 않도록 하체의 긴장을 유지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엉덩이 너무 아프죠? 자, 지금 오른 다리가 아프신 분들 정상이에요. 버텨주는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건 정상입니다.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는 증거. 김쌤도 지금 오른쪽 엉덩이 너무 아파요. 자, 화이팅!
자, 이번에 우리 종아리 스트레칭 할게요. 자, 그대로 앞꿈치 당겨주시고 오른손으로 오른발 앞꿈치 잡아줄게요. 엄청 당겨요. 엄청 당기는데 요거 열심히 하면 종아리 라인 엄청 예뻐져요. 글쎄 말했지만 힘든 만큼 이뻐집니다. 반대쪽 왼손으로 왼발 앞꿈치 잡아줄게요. 우리가 지금 힘든 만큼 노력하는 만큼 무조건 무조건 내 몸은 변하고 예뻐집니다. 운동은 거짓말 없어요. 하는 만큼 빠지고 하는 만큼 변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밸런스 레그 익스텐션 가는데요. 양손 벌리고 그대로 다리 들어서 킥. 중심 잡은 상태로 그대로 계속해서 킥을 해줄게요. 허벅지 앞쪽에 엄청나게 힘이 들어갈 거예요. 자, 요거요. 허벅지 앞쪽 살 빼는데도 너무 좋고요. 일석이조로 무릎 통증 없애는데도 너무 좋다는 사실. 김쌤이 우리 회원님들 너무 좋아하니까 엑기스 동작만 넣어놨어요. 쭉. 반대쪽. 자, 다리 들고 그냥 킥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렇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중심 잡기 힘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죠. 벽이나 의자 잡고 천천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허리 말리지 않도록 꾹꾹. 얘도 마찬가지로 김쌤 속도 맞출 필요 없어요. 매일매일 따라하다 보면 개수랑 힘은 점점 좋아집니다. 근력, 체력 다 좋아질 거예요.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자, 이번에 힙 데드. 자, 그대로 오른다리 앞에 놓고 왼다리만 뒤로 살짝 뺐다가 바닥 닿으면 바로 up. 다시 up. 왼다리는 바닥 딛지 마시고 닿으면 바로 끌어올 거예요. 오른다리의 힘으로만 움직인다는 느낌. 엉덩이 끝까지 넣어주고 hip up을 해야 되니까 엉덩이 끝까지 넣어줄 거예요. 그렇죠. 아이 좋다. 아이 좋아요. 자, 이번에는 그대로 오른다리 또 앞에 놓고 왼다리 대각선 뒤로 갔다가 돌아옵니다. 트위스트. 쭉. 마찬가지로 왼다리의 힘은 최대한 빼서 살짝 바닥 닿으면 오른다리가 그대로 내 몸을 끌고 온다 생각해 주세요. 왼다리 없이 오른다리의 힘으로만 갔다가 돌아오고 오른다리의 힘으로 갔다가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엉덩이가 벌써 불타고 있죠, 우리 형들. Hip up, hip up을 위해서 힘내봅시다. 자, 이번엔 왼쪽 가볼게요. 왼다리 앞에 놓고 오른다리 뒤로 살짝 뺐다가 돌아오시고, 그렇죠? 돌아오시고. 자, 오른다리는 잘 되는데 왼다리는 좀 안 돼요. 나 좌우 불균형 있나 봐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좌우 불균형은 누구나 있습니다. 누구나 있어요. 김쌤도 왼쪽 다리가 더 힘들어. 왼쪽 다리가 더 힘들어. 근데 포기하지 않고 그냥 왼쪽 다리 할 때, 아, 내가 왼쪽이 약하지, 좀 더 집중해서 해야지 라고 생각해 주시고 노력해 주시면 돼요. 지금처럼만. 자, 이번에 트위스트. 뺐다가 돌아오고, 자, 빼줬다가 돌아와 주시고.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
자, 남들과 비교할 필요 없어요. 그냥 오늘의 나보다 내일의 내가 더 잘하면 되는 거야. 남들하고 비교하지 마시고요. 오늘 나랑 시합하는 거야. 오늘 나랑 내일 나랑 비교했을 때 내일 분명히 좋아져 있을 거거든요. 그것만 내 스스로하고만 비교하면서 우리 한 걸음씩 나가봐요. 그러면 제자리에서 살짝 구부려 앉으시고 사이드로 잭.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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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승마살 빠져라. 상체는 최대한 움직이지 말고 다리만 움직여 볼게요. 승마살 빠져라. 허벅지 외측부터 승마살, 엉덩이 옆쪽 라인까지 군살을 제거해주는 동작이에요. 여러분들 화이팅! 자, 이번에 우리 네발기기 자세 만들 겁니다. 네발기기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그대로 다리 안쪽 옆으로 차줄 거예요. 하나, 둘. 다리를 그대로 옆으로 끌어올려 주시면 돼요. 쭉. 좋아요. 자, 중둔근을 강화해주는 동작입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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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아요. 반대쪽 가볼게요. 그대로. 하나. 어우, 엉덩이 너무 아파요. 자, 여러분들 중둔근 허리 아프신 분들 열심히 운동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보행 패턴하고도 관련 있고 hip up을 완성시키는 키포인트라고도 생각합니다. 중둔근 운동 꼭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이 clamshell, 네발기기 clamshell 정말 정말 좋은 운동. 여러분들 열심히 해야 되겠죠. 매주 월요일보다 내가 hip up, 힙짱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엔 힙 익스텐션. 그대로 네발기기에서 오른다리 뒤로 쭉 차면서 hip up 하나, 둘, 다리를 뒤로 쭉 차줄게요. 셋, 넷, 다섯. 허리를 꺾는 게 아니라 다리를 그냥 뒤로 편안하게 뻗어주시면 돼요. 다리를 쭉 뻗으면 마지막에 알아서 골반이 돌아가면서 hip up 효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힙 서클 갈 거예요. 네발기기 똑같이 만드시고 오른다리 사이드로 빼서 그대로 원 그리면서 하나 넘어갔다가 돌아오고 하나, 하나, 둘, 좋아요. 어쩜 이렇게 잘하죠, 우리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대로 원 크게 반원을 그리면서 바깥쪽과 몸 안쪽 반대쪽으로 쭉 넘겨서 같이 끌어주세요. 그러면 hip ex 왼쪽 갑니다. 힘들죠?
와, 김쌤도 힘들어, 김쌤도. 쭉. 자, 허리 제낀다는 생각 아니에요. 그냥 다리 부드럽게 끝까지 차주시면 됩니다. 쭉. 자, 우리 동네 힙업장 누구? 바로 우리 회원님. 자, 쭉쭉. 힙업은 미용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우리 회원님들, 미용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코어, 중요한 코어 근육이기도 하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돼요. 자, 힙서클 왼쪽. 반대로 쭉 넘어와서 터치하고 다시 넘어가고, 다시 터치, 다시 돌아오고요. 넘어가고 돌아오고 넘어가고 돌아오고, 천천히 쭉쭉. 자, 이번에 우리 마무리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우리 형님들. 오른다리를 왼다리에 꼬아서 그대로 뒤쪽으로 살짝 앉아주시면 돼요. 그럼 이쪽 골반 쪽 엉덩이 근육이 굉장히 당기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눌러 주셔야 되고요. 허리 말리지 않게 펴서 허리 펴고 진행합니다. 반대쪽 쭉 눌러줄게요. 허리 말리지 않도록 펴서 허리 펴서 진행합니다. 김쌤도 지금 막 흔들리죠? 힘드신 분들은 벽 잡고 진행해 주시면 돼요. 바로 와, 우리 이쁜이님들, 우리 월요일 운동 클리어. 자, 이 운동 열심히 따라하시고요. 레벨 1이에요. 레벨 1. 레벨 1 완료하시면 2주 정도 이거 반복하시고 레벨 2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영상 설명에 김쌤이 이 월요일 하체 운동과 함께하면 좋은 체지방 버닝 운동들을 목록으로 포함해 놨습니다. 내 체력에 맞춰서 그 운동 한두 가지 추가로 진행해 주시면 어떻게 된다? 살이 더 빠진다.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해야 되겠죠? 우리 언니들 언제나 김쌤 우리 언니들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우리 월요일 운동의 칼로리는요, 우리 10분 정도의 시간 동안 96칼로리 태웠습니다. 96칼로리. 거의 근력 운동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체지방 소모보다는 하체의 근력 증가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앞서 설명했듯이 체지방 버닝을 위해선 영상 설명에 김쌤이 남겨놓은 그 영상들 따라해 주시면 하체가 튼튼해지고 하체 라인도 예뻐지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신년 벌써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번 연도 다이어트 성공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회원님입니다. 우리 회원님 곁에 언제나 엄마TV 김쌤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 회원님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원님 오늘도 최고였어요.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 내일은 화요일 운동 화이팅.